말씀하셨는데 저희가 다 똑같은 촬영을 아마 오늘 개인 촬영 또 했잖아요.
네.
그죠?
네.
근데 그 중에 이제 주문해 주신 게 있어요. 사진 사, 사진을 찍을 때 주문해 주신 게 어, 슬픈 표정을 지으면서
아, 웃어.
네.
아, 오늘요?
웃어달라는 거예요. <laughs> 와, 나 그거 할 때 진짜 아, 미치겠더라고.
아, 맞다 맞다. 네.
<laughs> 아니
깜짝
아,
분명히 막 되게 그냥 우,
놀랐습니다.
그거 어려웠다, 맞다.
예, 우수에 잠긴 되게
아,
네.
슬픈 그 뭔가 그, 그 되게 예, 그거 이제 해달래, 먼저 해달래.
슬프지만, 어,
내가 그래서 약간 이렇게 밑으로 내려 내려 깔고 이렇게 있었다.
에.
너무 좋대 지금. 그래서 네, 노아 씨 거기서 거기서 약간 좀 어이없듯이 웃어주세요. <laughs> 어떻게 혼자 막 이러고 있다 <laughs> 이러갔다가 이래, 이랬다가 막
근데 오늘 조금 어려웠어 그게.
맞아요.
막 아련했다가 한박 웃음 지었다가
아,
아, 아, 아.
아, 제가 다시 아련하게. 어, 다시 이제 어.
저는 그 아련했다가 비열했으면 좋겠어요.
비열 비열 비열까지 들어.
아 비열까지 가나요?
그래서 아련과 비열을 제가 같이 섞은 그런 걸 막 찍었거든요.
아,
와, 막 이게 막, 막 이랬어.
은호님 여기서 시크하게 갔다가 자 여기서 아련하면서 슬픈데 울면서 웃어주세요. <laughs> 진짜 이렇게 했어요.
근데 이게 촬영할 때 보통 모니터 보고 계시거든요.
음. 아, 그쵸, 그쵸.
그러다 한 번씩 내가 이러고 있는데 <laughs> 내 얼굴에 한번 이렇게 보신단 말이야. 어, 약간 뭔지 알지? 딱 한 번. 어. 약간 정신 바짝 드는 거 뭔지 알지?
네, 정신 바짝 들죠.
근데 되게 뭔가 부끄러워요.
네.
부끄러워.
네, 너무 부끄러워요.
맞아.
왜냐면 그 많은 스태프분들이 나를 보고
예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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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있잖아. 그때 진짜 좀 아, 힘들, 힘들죠.
과장을 많이 하니까.
저 <laughs> 최근에 촬영할 때 정말 제일 얼굴이 빨개졌던 거는 이제 다 끝나고 이제 했는데 어, 은호님 정말 모델이 다 되셨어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
음.
<laughs> 미치겠더라고요 그냥 진짜로. 아, 미치겠더라고요 그냥 진짜.
그럼 하민 씨는 어떤 게 자신 없어요?
오늘 같은
<laughs> 아, 오늘
아, 우수 우수 외찬.
오늘 같은 네
아, 오늘 다 힘들었구나.
예.
자아가 몇 개 들어가야 되는 거는 이게 믹스가 어렵더라고요.
맞아. 어려워 어려워.
근데, 예.
눈은 울어야 되는데 입은 웃어야 되고.
근데 이게 얼굴이 후끈후끈하면 약간 후끈할수록 사진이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.
네.
어, 내가
아, 그치,
예,
불편할수록 잘 나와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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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맞아.
맞아.
잘 나오는 것 같아요.
예, 불편해야 돼, 내 마음이.
예.
아.
그리고 다 하고 나면 얼굴 근육 다 풀려가지고 붓기 빠지는 거 알죠?
다, 그치, 그치. 그렇게 빠져.
근데 감, 감독님도 힘드신가 봐.
어.
저한테도 그때 이렇게 칭찬 다 해주시고 어우 너무 고생하셨어요. 모델이 다 되셨어요 하고 <laughs> 봤어 내가 한숨을.
다음 분 불러주세요.
예, 맞아요 맞아요.
<laughs>
아, 예.
근데 진짜 결과물은 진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.
네, 너무 이쁘게 다 찍어가지고.
아, 뭐든 또 저희가 또 어쨌든 진짜 이만큼 찍어서 하나 건지잖아요.
맞아.
예.
그럼 또 그 한 장을 또 사실은 또 네, 작업도 해주시고 또 더 뽀샤시하게도
기가 막히게.
맞아.
만들어 주시고 해주시니까 그래서
맞아.
기, 기가 막히게.
사진이 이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음. 네.